네, 자, 반갑습니다, 친구들. 쌤이 미리 이야기했다시피 넌센스 퀴즈 대회에서 이번엔 특별히 우승하는 친구들 상품을 걸겠습니다. CGV 영화 예매권하고 롯데리아 상품권. 오케이. 자, 근데 일단은 1등인 사람 CGV 영화 예매권 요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오케이. 쌤이 저녁을 안 먹어서 저녁만 세팅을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밥 먹으면서 준비했는 퀴즈 다 고갈이 되면 1등을 뽑고 바로 끝내겠습니다. 맥도날드 시켰습니다. 오늘 쌤이 놀라운 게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개운한 거야. 어제 새벽에 잤는데 눈 뜨니까 오후 3시 반이었어요. 늦게까지 자서 동면하는 줄. 근데 많이 잤는데 피곤하네요. 든든한 국밥도 먹겠습니다. 그냥 쌤이 재미로 여러분들한테 줄 상품도 한번 구매해봤어요. 자, 시작을 해볼까요? 먼저 애플파이 먹으면서, 네, 반갑습니다. 다른 학교 학생도 있네요. 자, 애플파이만 뜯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순영이 자하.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로로 놓여 있는데 반대로 말하는 것은? 세로로 놓여 있는데 반대로 말하는 것은? 정답을 아시는 친구는 채팅창에다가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네, 정답을 바로 치면 돼요.
지우? 어허, 아깝습니다. 뭔가 답이 나올 뻔했는데. 은빈이 자하. 네, 사람 아닙니다. 김밥 아닙니다. 대각선 아닙니다. 정답은 세 글자. 다시 한번 말해줄까요? 세로로 놓여 있는데 반대로 말하는 것은? 우리가 힌트를 줄게요. 집에 갈 때 동네마다 항상 있는 겁니다. 오케이, 지우 정답. 가로등입니다. 가로등. 오케이. 자, 지우 1점. 오케이. 자, 한 문제당 무조건 <laughs> 1점입니다. 오케이, 가로등. 여러분들, 맥도날드에서 지금 주문을 하면 10,000원의 행복이라고 해서 10,000원에 이것저것 다 주는 게 있어요. 여러분도 먹어보세요. 맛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갈게요. 여러분 혹시 딸기 좋아하나요? 딸기? 자, 딸기가 직장을 잃어버렸어. 그럼 뭐가 될까요? 딸기가 오! 제이크. 제이크가 누구지? 네, 정답. 딸기 시럽. 이번엔 잘 맞추네. 제이크가 맨 첫 번째로 맞췄어요. 제이크 가은이구나. 오케이. 자, 가은이 1점. 오케이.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공상 중에서도 쌤이 유명하다고? 어떻게 그렇게 됐지? 자, 여러분, 맥주 있죠? 맥주는 보리를 발효시켜서 만든 술인데, 맥주가 유언을 남기면, 정답. 가은이 잘하네. 가은이 2점 획득. 네, 정답은 유언비어입니다. 유언비어.
문제 유출 아닙니다. 보니까 넌센스 퀴즈 진짜 잘 맞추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현준이가 좀 분발을 못하고 있네. 원래 현준이 되게 잘 맞추던데. 자, 애플파이 다 먹었네. 이번에는 <clears throat> 넌센스 퀴즈는 아닌데 그냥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뭐와 관련이 있냐면 역사랑 관련이 있어요. 우리나라 역사. 자, 쌤이 띄워주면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을 여러분들이 찾으면 됩니다. 자, 보여줄게요. 정답 S. 네, 승훈이 1점 획득. 자, 승훈이 1점. 자, 여러분들 다 알겠죠? 왜 S인지. 이거 뭐지? 조선왕조 계보를 뜻하는 것이죠. 태종태세 문단세. 태종태세 문단세. 그러니까 S지. 오케이. 똑똑한 친구들이 많네요. 자, 다음 바로 가보겠습니다. 쌤이 운동을 하다가 한 번씩 다치게 되면 항상 이거를 바르는데요. 종류가 있어요. 파스인데 붙이는 파스랑 뿌리는 파스가 있는데, 자, 붙이는 파스에 불이 붙으면 뭐가 될까요? 파스텔 아니야. 붙이는 파스에 불이 붙으면. 네, 정답 파스타. 파스가 타잖아요. 오케이. 가은이 3점. 잘하네요. 파스타 늦었습니다. 가은이 3점. 자, 모든 문제를 끝내고 1등인 친구 CGV 예매권, 2등인 친구 롯데리아 세트 상품권 이렇게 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이 있어. 6글자. 뭘까?
정답. 궁시렁 궁시렁. 오케이. 평일이 1점 획득. 이제 다들 몸이 풀리는 거 잘하네. 평일이 1점. 자, 현재 가은이가 3점으로 1등이고 지우, 승훈이, 평일이가 공동 2등 1점입니다. 오케이. 맛있구만. <clears throat> 자, 문제는 총 13문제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여러분 계란 좋아하나요? 쌤이 좀 꿀팁 알려주면 계란을 밥솥에다가 찌면 구운 계란이 됩니다. 엄청 맛있어요. 자, 계란이랑 보름달이 같이 합창을 하는 거야. 그럼 뭐가 될까? 네 글자. 계란이랑 보름달이 합창을 하면. 보름달빵 아니야. 에그머니 아니야. 계란 후라이 아니야. 삶은 계란 아닙니다. 계란이랑 보름달이 합창을 하면 에그몬 아니고 보름달이 아니고 우영근쌤 아니고. 자, 힌트를 주면 우리가 어떤 문제 풀 때 되게 긴가민가 한 거야. 그때 우리가 쓰는 말인데 아, 이거 뭐지? 하면서 네 글자. 계란이랑 보름달이 노래를 하면. 이번 거는 어려운가 보네. 현준이가 지난번에 1등을 하면서 문제가 너무 쉽다고 해서 쌤이 조금 고민을 해서 문제를 정답! 지우. 알쏭달쏭. 자, 현재 지우가 2점으로 2등이고 가은이가 3점으로 1등, 승훈이랑 평일이가 1점. 지우 맞습니다. 알쏭달쏭. 자, 빠르게 가서 빠르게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평일이가. 잠깐만. 맞네. 쏘리, 쏘리. 지우가 2등이네. 쏘리. 자, 그러면 평일이가 먼저 말했네. 쌤이 잘못 봤어. 평일이 2점. 자, 그러면 가은이 3점으로 1등, 1등, 평일이가 2점으로 2등, 지우랑 승훈이가 3등입니다. 네, 평일이 쌤이 지금 고쳐놨습니다. 쏘리, 쌤이 잠깐 달달한 감티를 먹다가 채팅을 늦게 읽었어. 자, 네, 평일이 2등입니다. 자, 다음 바로 갈게요. 인도네시아는 항상 몇 시일까요? 인도네시아는 항상 몇 시일까요? 오케이. 이건 쉽지. 자, 이번에는 평일이가 제일 빨랐네. 평일이 3점, 가은이 3점, 공동 1등입니다. 인도네시아, 4시잖아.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다음. 자, 이번엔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할게요. 네, 지우. 네, 조준영 씨. 맨 먼저 아닙니다. 지금 조준영 씨 위에 세 친구가 더 있습니다. 오케이. 아닙니다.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준혁아, 지금 실시간 채팅에 보면 실시간 채팅에 제일 먼저 글이 올라온 게 정답입니다. 여기서 보면 지금 평일이가 4시로 제일 먼저 올라왔습니다. 자, 다음은 좀 어려운 거. 이번에도 화이트보드에다가 적을게요. <clears throat> 자, 바비 브라운이라는 이름을 한글로 번역하면, 자, 정답은 세 글자입니다. 어? 평일이 정답. <laughs> 누룽지.
오, 이거를 오, 평일이 2초 만에 맞추다니. 네, 정답은 바비 브라운. 바비 갈색이니까 누룽지입니다. 정답은 누룽지. 어허. 자, 평일이가 역전했습니다. 자, 평일이 4점, 가은이 3점, 지우랑 승훈이 1점. 자, 현재 평일이가 1등이고요. 가은이가 2등입니다. 네. 동규야, 뭐가 안 보인다는 거지? 자, <clears throat> 잘 맞추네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내기는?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내기. 오케이, 현준이 정답. 정답은 모내기입니다. 모내기. 자, 현준이 드디어 1점 획득. 오케이, 모내기입니다. 자, 지금 문제가 몇 문제 남았냐면, 세 문제 남았습니다. 세 문제. 자, 지금 평일이가 4점이고, 제일 적게 맞춘 사람이 1점이니까, 동점이면 쌤이 그때 가서 가르는 걸 뭔가를 하겠습니다. 자, 역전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한 문제당 3점짜리로 한번 줄까요? 3점짜리. 아니다. 그래. 3점짜리 고고. 자, 3점짜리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딱 세 문제가 남았고요. 3점짜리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세 문제 다 맞추면 9점으로 역전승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 남아있는 거 좀 쉬운 거야. 자, 스피드가 관건. 자, 파리가 일출을 보면, 파리가 일출을 보면, 프랑스 아니야. 날파리 아니고, 일파리 아니고, 제이크 정답. 정답은 해파리입니다. 해파리. 제이크가 가은이었지?
가은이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가은이가 3점짜리 맞춰서 현재 6점. 자, 그러면 가은이가 다시 역전해서 1등이고요. 평일이가 4점으로 2등. 자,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지금 두 문제 맞추면 6점으로 공동 1등이 될 수가 있네요. 자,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안동하면 뭐가 떠오르지? 안동에 유명한 거. 마스코트. 탈이죠, 탈. 자, 갑니다. 탈 중에서 못 쓰는 탈은? 탈 중에서 못 쓰는 탈. 정답은, 정답! 정답은 배탈입니다. 배탈. 오케이. 자, 배탈. 쌤이 생각했는 정답은 배탈이었습니다. 배탈. 가은이가 보자. 누가 제일 먼저 말했지? 배탈은 제이크가 배탈을 제일 먼저 말했네. 오케이. 자, 그러면 가은이가 9점 획득. 자, 조준영 씨는 봅시다. 배탈이 아니고 해탈이라고 했네요. 문제 풀다가 해탈했나 보네요. 자, 2등도 있습니다. 1등은 CGV, 2등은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다른 중학교도 참여됩니다. 대신에 뭐 순위 안에 들면 되죠. 자, 마지막 문제. 자, 3점짜리. 지금 맞추면 뭐 2등은 할 수도 있겠죠. 상품은 쌤이 직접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전화기가 다니는 중학교는? 마지막 문제 3점짜리. 전화기가 다니는 중학교. 로딩 중 아니야. 어? 쌤이 생각한 정답은 부재 중이었습니다. 통화 중도 뭐 정답이 될 것 같은데 쌤이 생각했는 거는 부재 중이었습니다. 부재 중. 자, 부재 중 누가 맨 먼저였지? 현준이가 부재 중이네. 오케이. 자, 그러면 현준이가 부재중을 맞춰서 3점 획득하니까 그러면 현준이 4점, 평일이 4점. 1등은 가려졌는데 지금 2등이 공동이네요. 평일이 4점, 현준이 4점.
자, 그러면 2등을 가려야 되니까 네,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1반의 가은 학생이 1등입니다. 쌤이 학교에서 CGV 예매권을 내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난 영화 보고요. 조커가 지금 엄청 재밌다고 하더라고. 자, 일단은 2등을 가려야 되니까 현준이와 평일에 2등을 가리기 위한 문제를 하나 더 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는 쌤이 옛날에 했는 걸 수도 있는데 스피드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숫자 5가 무서워하는 집은, 숫자 5가 무서워하는 집은 오페라 하우스는 맞는데, 오케이. 평일이가 먼저 대답을 했네요. 쌤이 지금 2등을 가릴 문제라서 평일이와 현준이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동규 학생이 맞췄지만 맞췄어도 어차피 3점짜리라서 그러면 3점이거든요. 2등이 안 돼서. 자, 그러면 먼저 순발력이라고 했으니까 평일이가 오페라 하우스를 먼저 맞췄으므로 쌤이 평일이 3점 줘서 2등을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평일이도 쌤이 내일 학교에서 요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쿠폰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수고 많았고 쌤은 방종하고요. 강원이 한 문제만 더. 자, 그러면 요거는 너무 쉽지 싶은데 이거는 그냥 하는 문제로 하나 내고 마치겠습니다. 푸 곰돌이가 <clears throat> 단체로 있으면, 푸 곰돌이가 단체로 있으면, 네, 동규 정답. 푸들입니다. 푸들. 강원이도 조금 늦었네. 자, CGV는 기간이 쌤이 알기로는 10월 달까지 써야 되지 싶은데, 10월 31일입니다. 10월 31일까지 사용을 하면 되니까 한 달 정도 남았네요. 10월 달에 영화를 한 편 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쌤은 이제 빅맥 먹고 가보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 내일 학교에서 봅시다.
준호야, 반갑구나. 근데 선배가 지금 방송이 끝났단다. 다음에 봅시다.